안녕하십니까? 치과미래정책포럼 대표 김철수입니다.
사이버 앵커 해피텐입니다.
현재 치과계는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많은 치과 의사들이 치과계가 바뀌어야 한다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불법 네트워크 치과 문제를 비롯해 동네 치과 경영악화, 전문의 제도, 건강보험 급여 정상화, 치과대학 정원 감축 문제 등 치과계의 명운이 걸린 많은 문제들로 치과계는 중요한 변화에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또 급격히 늘어나는 여성 및 젊은 치과 의사들의 참여를 담보할 수 있는 구조적 변화도 시급합니다. 많은 이들이 치과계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치과미래정책포럼은 치과 의사들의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평범한 치과 의사들의 모임입니다.
치과미래정책포럼에서 주최하는 정책 콘서트는 이러한 구조적 변화 환경 속에서 더 나은 치과 미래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치과 의사들의 토론회입니다. 치과미래정책포럼은 총 오 회에 걸쳐 치과계가 처한 다양한 문제들을 토론하고 해법을 찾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콘서트에서는 보험으로 행복한 치과 만들기란 주제로 치과보험화의 현주소를 짚어보고 치과계 파이를 확대하기 위해 치과의 보장성 강화가 가야 할 방향에 및 치과병원의 경영 환경을 타개할 수 있는 실질적인 치과보험의 활용 및 역할에 대해서도 되짚어보았습니다.
두 번째 정책 콘서트에서는 치과 의사 인력 감축이란 주제를 가졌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료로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치과 의사 수는 칠천이백육십구 명에서 이만 이천오백사십사 명으로 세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세 배라는 숫자보다 이 기간에 늘어난 만 오천이백팔십사 명에 주목해야 합니다.
국내 치과 의사 인력이 이천십 년부터 이미 초과 공급 단계로 들어왔고 반드시 그 수를 감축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정책 콘서트에는 여러 패널의 의견 개진을 통해 치과 의사 인력 감축의 실질적 대안을 구체화하는 토론의 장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 정책 콘서트에서는 어려워지는 동네 치과 경영 개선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 모색을 주제로 개원의와 경영 전문가의 견해를 듣는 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미 동네 치과 개원 환경은 약육강식의 세계로 접어들었습니다. 동네 작은 치과 의원의 입장을 치협이 대변해야 하며 소외된 동네 치과를 대변하는 토론이나 정책이 많이 생겨야 합니다. 협회 차원에서의 실질적인 경영 지원 지원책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 저는 치과 개원의인데요. 정책 콘서트에서 논의되었던 동네 치과 경영 악화 문제는 와닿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경영하고 있는 절실한 병원 얘기이니까요. 이렇게 치과 경영 환경이 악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정책 콘서트와 같이 현 시점의 문제를 같이 고민하는 장은 문제인식의 공유라는 점에서 볼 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며 유익한 장이었다는 판단이 됩니다. 이런 포럼이나 토론회 같은 열띤 공론의 장이 더 많이 만들어져서 문제가 하나하나 해결되는 첫걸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번째 정책 콘서트에서는 과연 누구를 위한 치과의사 전문의 제도인가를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전문의 문제는 소수냐 다수냐, 일 차 기관 표방, 경과조치 시행 여부 등 세 가지가 핵심적 사안입니다. 현 집행부는 소수 여부와 표방 문제를 왔다 갔다 하면서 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사 차 정책 콘서트를 통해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이언주 법안의 문제점을 살펴보고 대안을 모색하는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중지를 모았습니다.
치과미래정책포럼은 보다 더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전국 투어 찾아가는 정책 콘서트를 기획하고 첫 번째 시리즈로 지난 이십이일 경기도 치과의사회관에서 전국 투어 찾아가는 정책 콘서트 경기지부편을 개최하였습니다. 치협회장 선거 사상 최초의 개방형 선거인단제 시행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전 회원이 참여하는 직선제로 가야 합니다.
회원들의 참여와 변화의 방안을 제시해 치과계가 행복하고 희망찬 미래로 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찾아가는 정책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
현재 치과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리더십의 전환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수직적이고 권위적인 일방통행의 리더십은 이제 그 수명을 다했다고 봅니다. 치협의 역할도 변해야 되고 당연히 치협으로 운영하고 있는 제도 또한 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치과의사들이 다수의 지혜를 모아 더욱더 치과계의 파이를 키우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치협이 되기 위해서는 치과미래정책포럼의 정책 콘서트 같이
저는 어, 지난 일 년간 어, 의원총회 산하 어, 전문 지금 얘기한 한 두 가지 정도에 대해서 더 논의하면서 좀 더 좀 해결을 해야
로서의 어떤 역할에서는 분명히 그 차이가 있었습니다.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적극적이고도 활발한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마음적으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 아마 저를 부르신 이유가 그.
앞으로 저를 포함한 치과미래정책포럼은 정책 콘서트를 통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정책에 반영하며 치과계의 현안을 다수와 소통하여 실질적 정책적 대안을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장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